하고 한 명 바꿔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따라라라따. 이렇게. 사장님.
안녕하세요, 험멜천사입니다.
아, 너무 못 봤어.
너무 힘들어요. 너무.
화이팅 화이팅!
야, 얘 별거 없어, 얘 별거 없어.
마무리 멈추지 뭐!
어이!
오케이, 역습이야. 야, 2대 2대 2대. 뭐야 이거? 아, 까비.
아니, 뭔 패스예요?
아니, 뭐야 이거? 누구야? 누구야? 형 천재야.
어이! 고고 브라더스!
Trash talk, trash talk. 어이! 아, 홍재마!
최악이야 진짜. 줌 해줘 줌. 아, 저 대회 때만 하지 말고 매치 똑바로 해봐. 오케이, 알겠지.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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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すみません.
미안 미안. 가야 돼 지금이야. 우리가 지금 믿을 거 홍보밖에.
우와! 아, 성규야! 맛이 어떠세요? 맛이 어떠세요?
싫었어요. 야, 이제 홍구 형한테 공격해. 홍구 형 지쳤어.
나 바꾸면 돼. 나 바꾸면 돼.
나 지금 아야 지금 안 돼. 말하다가 멘트로 신다.
웨이!
뭐 하는데?
오.
고봉 좀 많이 늘었네.
아, 나갔어.
남일 같지 않다. 저도 이제
임신해서 운동 못해.
강호 씨?
예?
요즘 몸 관리 하시나요?
안녕하세요.
어우, 몸 관리가 장난 아니신 것 같은데.
아니, 못합니다. <laughs> 제가 물 부어서 그렇지 원래 근육질인데 팔찌요?
반지 찐인가요? 네.
짭입니다 이거. 중국에서 게르마늄?
도금인가요?
아니요, 저 어머니가 사주신.
아, 진짜 어디다 룰라.
<laughs>
어머니 사주셨는데. 어? 까르띠인가요?
아, 이거 비밀입니다.
까르띠?
금은띠예요.
에? 에?
금은띠.
금음띠?
<laughs> 금은띠에 모르세요, 형님?
금은빵 까르띠.
99번의 주인공은 저였습니다.
오케이. 득점왕 주인공.
최전방과 최후방의 싸움이다.
오케이. 이거지 이거 해 종 홍재만.
예. 이제 박스 안에서 블로킹. 오! 어이!
아, 잘하네.
황인범 동생. 황재만? 아, 저 이거 한다고?
아!
아, 저 선수 좋은 선수. 저 선수 좋은 선수입니다.
아 이거 아 지금 수비하자. 야 홍보야 나 나가는 줄 알아. 남정이 아 하지 말라고. 내려와 내려와 수비 수비 수비. 이거 수비 연습하자. 아 하지 말고.
소리 뭐야? 좋았어 좋았어.
내려와야 돼 멈춰라.
홍구야, 너가 슈팅 때린 것도 아닌데 왜?
야, 나도. 나도.
라이! 고범준! 됐다 됐다!
득점왕.
아!
오!
그.
아, 범준이 머리 트래핑 못 나.
하고 한 명 바꿔줘.
내려!
아이고야 까비 까비. 어이!
아!
야 일어나 일어나.
너.
됐다. 키퍼! 범주야 내려와야지 이거.
어이, 좋아 좋아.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지강 바포 지강. 이거 봐야 돼.
오이.
와 미쳤다. 야 건우 찍어줘야지, 건우 이거.
아, 이거 찍었나 모르겠다. 이거 이렇게 하긴 했는데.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오케이 하나.
아, 태현이 형 진짜, 아 진짜.
하나 역전.
이 형 뭐 없어? 뭐 없어?
어 있어, 야, 있어. 와. 3대2, 3대2.
정현 정현.
응고 응고 응고.
나가줘야 돼. 범주야 너가 나가면 안 돼.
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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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려.
안 늦는 건가?
와!
Nice nice.
1대1 1대1. 야, 너무 쉬운데?
어이.
아니야, 재만아, 그거 아니야. 위.
돌아. 거의.
들어 올려.
아, 힘 빠져. 하나. 논스톱. 나이스 1. 고. 오케이.
와, 까비.
나도 좋았다.
바로 슛이야.
백병이.
아직 살아 있어. 그 패스.
어이.
아니, 아무도.
아이.
됐다. 됐어. 파워 슈팅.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야, 이제 실수하면 나와.
뛰세요, 뛰세요.
어? 아니.
잘해.
어우, 센스.
남다 그만. 남다 그만. 남다 그만. 남다 그만.
여름 준비, 여름 준비.
오케이, 줘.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오케이. 아, 어디 돌아갈 줄 알았네.
머리.
<laughs>
와, 저거 좀
태현.
역습 노리는 거야.
야, 머리! 야, 이거 취소. 머리라고 그랬잖아.
아니에요.
발로 했잖아.
저게 머리예요.
예, 여기 금지.
태현이 형 어떻게 된 거예요? 오!
와, 이거 찍었어?
오!
아, 백병이 아직 살아있어. 아.
오이. 진짜 이상한 만화 풋살 한다.
지감 줘, 지감.
에이!
Referee!
아니, 파울은 아닌데.
머리 하얘. 오이! 오이, 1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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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15번. 역시 15번. 오케이, 15번, 15번. 힘들어, 15번 힘들어.
아, 우리 팀 아니야, 그 사람. 아니네.
해봐, 멈추다 해봐. 너가 위로부터 실패잖아, 해봐.
아니, 지금은 안 될 거니.
쉽다 쉽다. 파란색 뭐하냐?
나이스. 와.
엉재마 안 내려와.
아, 민폐다, 민폐. 아, 민폐 걸렸다.
내려와.
아!
와! 와!
야, 개봐요.
이거 뭐라고요?
만약에 내 알은 아는 사람들 다
수비 좀 해. 야, 김건우도 오리와 돼가고 있다 이제. 야, 시간 많이 남았어. 됐다. 세게 쳐.
오이! 득점왕!
오케이, 안돼, 안돼, 안돼. 야, 내려.
발리 때려, 발리 때려. 나와, 나와. 나이스.
됐다, 됐다, 끝내자 이거. 됐다. 와, 승엽이 형. 불참사유예요.
정신 안 나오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고아랑
빨리 돌렸어.
하랑아, 너가 불참 눌러봐 일단.